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알았어요. 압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또 우리 양삼화와 용삼화가 진짜 이렇게 양용으로 와주셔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진짜 천군만마보다 진짜 만군만마인 것 같아요. 진짜 너무나 든든하고 우리 바쁜 와중에도 진짜 짬내서 와주신 우리 형님들 다시 한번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노래 이제 공연하기 전에 저는 근데 이게 마실 때마다 이 소리가 나더라고요. 제가 이 This Wave라는 앨범을 내고 또 This Wave 지금 공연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투어를. 근데 특히 이 울프라는 곡이 다른 곡들은 다시 좀 신나는 곡인데 이 곡만 좀 성격이 약간 다르다 그럴까요? 그래요. 그래서 이 곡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우리 선우정아 누님이랑 같이 작업을 한 곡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 앨범 중에 가장 처음, 가장 먼저 작업을 한 곡인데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상황을 좀 얘기해주고 그리고 이 곡 덕분에 또 약간 이렇게 좀 덤덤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때 당시가 이 R&D 컴퍼니와 새로 이렇게 계약을 하고 거의 직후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정아 누님이랑 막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또 연락을 주고받던 과정에서 딱 처음 이 곡 데모가 왔는데 Lone Wolf였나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저와의 대화를 통해서 그 딱 외로운 늑대 한 마리를 연상시켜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왜 선우정아인지 알겠다 그랬습니다. 진짜 정말 대단하다. 그래서 바로 그 키워드를 딱 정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해가지고 이런 또 좋은 곡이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른 곡들은 좀 신나는 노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워낙 또 공연을 좋아하기도 하고 가수가 할 수 있는 궁극의 컨텐츠가 저는 공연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진짜 가능만 하다면, 너무나 꿈같은 얘기지만 가능만 하다면 계속 공연만 하다가 거기서 은퇴하고 싶어요.
근데 뭐 그거야 뭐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또 많은 분들이 저의 공연을 찾아와 주셔야 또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제가 또 이 앨범 구상 자체를 아예 공연을 생각하면서 공연이 먼저 정해지고 나서 이 앨범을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모든 앨범이 다 제가 공연할 때 무대 위에서 어떤 모습이겠다라는 걸 좀 연상하면서 그 곡을 앨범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이 공연을 하면서 또 처음 노래를 하는 거지만 분위기가 좀 잘 잡히는 노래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또 열심히 준비를 해오셨더라고요. 그죠? 아니요, 아까 영배 형이 무대 끝나고 이제 그 다음 지용이 형 나왔잖아요. 그때 이제 잠깐 둘이 대화할 시간이 있었는데 둘 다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야, 오늘 단단히 준비했다. <laughs> 진짜. 예. 물론 어제도 훌륭했습니다. 어제도 훌륭했는데 어제 경험을 토대로 또 많은 분들이 그 위에 또 오늘의 각오를 쌓아오신 것 같아. 예, 그래서 뭐 제가 그 응원법을 좀 그 영상으로 올려드렸죠. 예, 굉장히 말이 많았습니다. 특히 그 시절의 우리라는 노래에 제멋대로 이런 응원법은 처음이다라는 의견을 주시면서 그러나 너의 생각이 그렇다면 연습을 일단 해오리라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하셨는데 저도 어제 해보고 분위기가 <laughs> 아니다 싶으면 그냥 지우려고 했습니다만 너무나 열화와도 같은 성원에 열심히 준비를 해오셔가지고 한번 뭐 좀 오늘 좀 해보셨어요? 살짝 해볼까요? 그 박자가 어렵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, 우리 팬분들 리듬감이 그렇게 그 정도밖에 안 됐나 되게 실망을 하던 찰나 아, 역시 본방파구나 생각을 했습니다. 연습 때 저러놓고 본방 때 기가 막히게 하는 약간 제가 그렇거든요. 예, 그 정말 그 본방의 기적으로 지금 19년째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? 가볍게? 왜냐면 이제 다음 곡부터 이제 발라드는 이제 거의 없습니다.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좀 신나게 놀 거기 때문에 I'm flying away 계절이 지나 뭐야? 아니야, 손맛 확 떨어지네 지금. 줄감 불도저 다 해놓고서 지금 계절이 지나 와 이거 뭐야요? 아니 워딩 아세요? I'm flying away 계절이 지나 흩어지던 마지막 순간을 떠나 이제 널 보내줄게. I was caught in a lie 거친 바람에 흔들린 바람.
안 해요. 역시 저 믿고 있었다고요. 네. 이 정도는 해야 그래도 우리가 또 힙합 베이스 그룹 아닙니까? 네, 좀 타잖아요. 리듬 좀 타잖아요, 우리. 그죠? 어제 살짝 여러분들을 멋대로 판단한 점 사과드립니다. 엄청난 분들이시고 역시 역시는 역시다라는 말이 떠오르는 어제 무대였는데 오늘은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한번 분위기를 바꿔서 한번 또 뭐 일어나시면 일어나시고, 그리고 제가 이거 핸드폰이란 말 안 하죠 요즘에. 이거 셀 폰, 아이폰, or 갤럭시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폰으로 지금 촬영하는 거 정말 저 이해하고 존중합니다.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주는 이거 찍다가 혹시나 뭐 지나가요. 그리고 뭐 같이 따라 부르고 싶은데 막 여기 소리 들을까봐 그런 행동은 하지 맙시다. 아니, 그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제가 어제 진짜 공연하다가 와, 나 지금 공연 잘하고 있구나 하고 생각한 게 뭔지 아세요? 분명히 다 찍고 있어요. 처음에 100% 다 찍고 계셔. 그러다가 막 하다가 신나는 노래 나오니까 이러다가 그때 내가 희열을 느꼈잖아요. 진짜. 아, 나 공연 잘하고 있다. 야, 진정 정말 공연을 이 공기 그대로 받아들이고 즐기시는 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 막지 않습니다. 그리고 뭐 나쁘다고 생각도 안 하지만 각자가 최고조로 이 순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즐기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가보도록 할 텐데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, 요즘에. 저의 삶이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이 이렇게 긴 시간 이렇게 웃으면서 노래하고 또 좋은 추억 많이 만들 수 있다는 이 상황이 아름다운 삶이 아닌가 라는 생각입니다. 영어 공부하고 계세요, 여러분들? 아름다운 삶, 이게 영어로 뭐죠? 좋아요. 가보자. 뷰티풀 라이프!